스프링 하나 초록색 걸어주신 후에 정면 바라보고 앉아줍니다. 내쉬는 숨에 골반 동그랗게 말았다가 천천히 척추 세워 올라옵니다. 골반의 움직임을 인지하시고 동그랗게 말아 내려갈 때 아랫복부에 힘 잡아주신 후에 척추 바르게 쌓아줍니다. 왼손 공 눌러주시고 오른손 천장 향해 뻗어주신 후에 옆구리 길게 스트레칭합니다. 이때는 양쪽 엉덩이 뜨지 않도록 양쪽 엉덩이 바닥에 무겁게 눌러놓습니다. 복부 힘 잡고 척추 길게 뻗어주신 후에 가슴 바닥 쪽으로 로테이션 하시면서 내 오른쪽 광배근까지 늘어날 수 있도록 길게 스트레칭합니다. 반대쪽 진행합니다. 동일하게 자세 만들어주신 후에 손끝 더 길게 뻗어내시면서 옆구리부터 내 엉덩이 옆쪽까지 길게 스트레칭 해줍니다. 이때는 복부의 힘 단단하게 잡아주시고 상체 바닥 쪽으로 로테이션 하시면서 내 왼쪽 광배근 조금 더 늘어남에 집중합니다. 내 왼쪽 다리 플랫폼 위에 올려줍니다. 오른손바닥으로 공 살짝 눌러내시고 발등 내 몸쪽으로 당겼다가 다시 풋바 쪽으로 밀어내면서 종아리와 내 발목 활성화 만들어줍니다. 발등 내 몸쪽으로 당겨내신 후에 상체 일자로 꼿꼿하게 세워주시고 앞쪽으로 숙여줍니다. 이때 손바닥으로 살짝 공 눌러내시며 내 코어 활성화까지 만들어냅니다. 반대쪽 진행합니다. 네, 양쪽 엉덩이 무겁게 바닥 아래로 눌러내시고 발등 flex point 만들어주시며 내 발목의 활성화 만들어줍니다. 복부에 힘 잡고 상체 일자 만들어주신 후에 살짝 앞쪽으로 숙여줍니다. 네, 종아리 뒤쪽과 허벅지 뒤쪽 길게 늘어나는 거 느껴줍니다. 천천히 천장 방향 바라보고 누워줍니다. 볼은 내 무릎 사이에 끼워주실 거고요. 양쪽 발바닥, 손바닥 바닥 아래로 무겁게 눌러놓습니다. 네, 골반 중립 유지하신 상태에서 호흡합니다. 내쉬는 숨에 공도 함께 조여내시며 내 골반 기저근까지 활성화시켜줍니다.
공을 내 오른쪽 무릎 위에 두시고 오른쪽 손바닥으로 강하게 눌러내실 때 무릎과 손바닥 서로 저항하는 힘 느껴줍니다. 이때 내 골반 흔들리지 않도록 골반 중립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내 손바닥과 내 복부 깊숙이 안에 있는 내 코어가 활성화된다고 생각하시며 호흡도 함께 진행합니다. 반대쪽 진행합니다. 내쉬는 숨에 손바닥 눌러내실 때 내 어깨 긴장 들어가지 않도록 조금 더 코어에 집중하시면서 무릎과 손바닥 저항하는 힘 느껴줍니다. 다시 한 번 더 볼을 내 무릎 사이에 끼워줍니다. 내쉬는 숨에 골반 말아서 브릿지 자세 올라오시고 천천히 척추 하나하나 바닥에 닿으면서 내려옵니다. 이때 내 공도 계속 살짝 조여내는 힘 유지합니다. 다시 한 번 더 내쉬는 숨에 엉덩이 끌어올리고 공을 조금 더 조여내시며 골반 기저근 강화시켜줍니다. 공을 무릎에서 빼신 후에 왼손바닥 아래에 공을 두고 두 다리 tabletop 포지션 만들어줍니다. 왼손바닥으로 공 지그시 눌러내시며 toe tap합니다. 이때 내 발바닥만 바닥 아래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무릎을 살짝 바닥 아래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아래 복부를 함께 써줍니다. 공 지그시 바닥 아래로 눌러내시며 코어 힘 조금 더 강화시켜줍니다. 복부 힘 단단하게 잡고 가슴 너무 뜨지 않습니다. 두 다리 조심히 내려주신 후에 몸을 굴려서 side lying 포지션 만들어줍니다. 공은 내 머리 아래 두셔서 베개 베고 눕는다고 생각하시면서 옆쪽으로 누워줍니다. 두 다리 구십 도 만들어내시고 뒤꿈치와 발바닥 붙여주신 상태에서 공중으로 띄워주신 후에 위쪽 무릎을 열어냅니다. 내 아래 복부 힘 주시고 내 엉덩이 옆쪽에 힘으로 들어 올려줍니다. 천천히 뒤꿈치 내려주실 거고요. 이번에는 위쪽에 있는 다리만 구십 도로 들어 올렸다가 내려줍니다. 이때는 뒤꿈치보다 무릎이 조금 더 위로 올라간다고 상상하시면서 허벅지 옆쪽과 엉덩이 옆쪽 힘 써줍니다.
이번에는 다리 길게 쭉 뻗어내시고 발등 flex 하신 상태에서 다리 위아래로 올렸다가 내려줍니다. 이때는 뒤꿈치가 조금 더 앞쪽으로 길어지는 느낌으로 밀어내실 거고요. 다리를 앞쪽으로 쓸듯이 가지고 왔다가 포인트 하시며 뒤쪽으로 밀어냅니다. 내 엉덩이 옆쪽 힘과 내 햄스트링 힘 함께 사용합니다. 다리를 앞쪽으로 가지고 오신 후에 발가락이 바닥 아래로 향할 거고요. 다리를 위아래로 들어 올렸다가 내릴 때 골반 너무 흔들리지 않도록 엉덩이 힘 잡고 동작 진행해 줍니다. 그대로 우리 긴 스트랩 끌고 오셔서 다리 다시 구십 도로 만들어냅니다. 골반 계속 중립 만들어주신 후에 다시 한 번 더 무릎을 들어 올렸다가 내려줍니다. 스프링의 무게 때문에 조금 더 엉덩이에 자극 가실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뒤꿈치 앞쪽으로 밀어내는 느낌으로 뒤꿈치를 앞쪽으로 쭉 뻗어줍니다. 이때 내 몸과 다리가 일자라고 상상하시면서 다리 길게 뻗어냅니다. 다시 한 번 더 다리 내 골반 앞쪽으로 쓸듯이 가지고 왔다가 다시 뒤쪽으로 밀어냅니다. 내 골반이 뒤쪽으로 뒤집히지 않도록 내가 가능한 선에서 동작 진행합니다. 이번에는 골반을 열어낸다고 상상하시면서 스트랩 걸려있는 다리로 크게 원 그려줍니다. 이때도 마찬가지로 골반 뒤집히지 않는 것에 조금 더 집중하시며 동작 진행합니다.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동작 진행합니다. 아랫복부와 코어 힘 단단하게 잡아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다리는 계속 계속 내 몸에서 뻗어내는 느낌으로 동작 진행합니다. 스트랩 제거해 주시고 이번에는 위쪽에 있는 손에 긴 스트랩 잡아줍니다. 손바닥을 내 골반 아래쪽으로 내렸다가 천천히 천장 쪽으로 올려냅니다. 이때도 내 골반은 중립 유지하실 거고요. 내 어깨와 겨드랑이 아래쪽 힘으로 동작 진행합니다. 이번에는 손가락 내 골반 앞쪽으로 가지고 왔다가 다시 엉덩이 뒤쪽으로 밀어냅니다. 내 광배근과 내 겨드랑이 아래쪽 힘 강하게 들어옵니다. 내 팔꿈치 내 옆구리 옆쪽으로 고정시켜 주신 후에 천천히 팔꿈치 접었다가 다시 뒤쪽으로 밀어내시며 내 팔 뒤쪽에 힘 느껴냅니다. 스트랩 제거하시고 반대쪽으로 돌아 눕습니다.
항상 내 어깨에는 긴장 들어가지 않도록 어깨 힘 풀어내시고 골반 중립 유지합니다. 다시 한 번 더 무릎 구십 도 만들어내시고 뒤꿈치 붙여주신 상태에서 뒤꿈치 공중에 띄워주신 후에 무릎을 천장 쪽으로 열어냅니다. 내 중둔근 힘 강하게 들어옵니다. 이번에는 내 위쪽 무릎 열어내시며 내 중둔근과 허벅지 옆쪽 힘 강하게 들어옵니다. 중립 척추 항상 유지해줍니다. 뒤꿈치 앞쪽으로 쭉 밀어내시며 다리 일자로 위쪽으로 끌어올렸다가 천천히 내려줍니다. 이때 내 골반 따라가지 않도록 골반은 항상 고정시켜 주신 상태에서 다리 앞쪽으로 쓸듯이 골반 앞쪽으로 가지고 왔다가 포인트로 바꾸며 다리 뒤쪽으로 밀어냅니다. 내 아랫복부 힘 단단하게 잡고 내 고관절 움직임에 조금 더 집중해 줍니다. 내 발가락 바닥 아래쪽으로 로테이션 시켜주신 후에 내 중둔근 힘으로 다리 들어 올렸다가 내려줍니다. 무릎 접고 돌아오신 후에 스트랩 당겨서 긴 스트랩 발바닥에 끼워줍니다. 척추 중립 만들어내시고 다시 한 번 더 무릎 천장 위로 열어냅니다. 이때는 무릎이 너무 내 가슴과 가까워지지 않도록 구십 도 만들어내시면서 엉덩이 힘으로 들어줍니다. 이번에는 내 엉덩이 아래쪽과 햄스트링 힘도 같이 연결시켜 주시며 뒤꿈치 앞쪽으로 길게 쭉 밀어냅니다. 내 몸 일자 라인 계속 만들어내시면서 뒤꿈치 앞쪽으로 밀어내시고 다리 쓸듯이 고관절 접어서 앞쪽으로 가지고 왔다가 햄스트링 힘으로 뒤꿈치 뒤쪽으로 밀어냅니다. 이때 내 골반 항상 고정시켜 주신 후에 내 고관절과 엉덩이 힘 함께 느껴줍니다. 내 골반 열어내신다고 상상하시면서 다리로 크게 서클 그려냅니다. 이때 내 엉덩이에 힘 단단하게 주지 않으시면 골반이 뒤쪽으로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내 엉덩이와 코어 힘 함께 잡아냅니다. 반대쪽도 동그랗게 동그라미 그려줍니다.
무릎 접고 다시 한 번 더 긴 스트랩 손에 잡아줍니다. 손 천장 위로 쭉 끌어올리신 후에 손바닥 내 엉덩이 옆쪽으로 끌어내려줍니다. 이때 내 근육을 느껴내시며 끈적하게 내렸다가 천천히 올려냅니다. 이번에는 손바닥 내 시선 앞쪽으로 가지고 왔다가 엉덩이 옆쪽으로 끌어당깁니다. 내 옆구리와 광배 힘 함께 들어갑니다. 팔꿈치 내 옆구리 옆에 고정시킨 상태에서 내 삼두 힘으로 스트랩 뒤쪽으로 끌어냅니다. 복부 힘 단단하게 잡고 내 팔 뒤쪽이 탄탄해질 수 있도록 동작 진행합니다. 천천히 상체 세워 올라오신 후에 네발기기 자세 만들어냅니다. 무게중심이 너무 내 손목 쪽으로 실리지 않도록 무게중심 중앙으로 이동시켜 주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과 등 동그랗게 말아내시며 캣카우 동작 진행합니다. 내 척추의 움직임도 함께 느껴내실 거고 손바닥 계속 계속 밀어내시면서 등 동그랗게 말릴 때 등 뒤쪽까지 스트레칭 됩니다. 발볼을 걸어서 플랫폼 위에 세워주실 거고요. 들이마시는 숨에 내 무릎 오 센티미터 정도만 reformer에서 띄워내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 내려놓습니다. 내 골반 기저근과 아래쪽 복부 코어 힘 단단하게 들어옵니다. 오른다리 뒤쪽으로 길게 쭉 뻗어내시며 엉덩이 운동 진행합니다. 반대쪽 손도 함께 길게 쭉 뻗어내실 거고 두 팔다리 동시에 내렸다가 올려냅니다. 무게중심은 항상 내 몸통 중심에 있다고 생각하시면서 무게중심 너무 앞쪽으로 쏠리지 않습니다. 반대쪽 다리 진행합니다. 내 골반 오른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계속 계속 내 골반 중앙 쪽에 맞춰주실게요. 팔다리 길게 쭉 뻗어냈다가 천천히 내리고 다시 올려냅니다. 복부힘 풀리지 않도록 계속 복부힘 잡아냅니다. 이번에는 오른쪽 무릎 아래에 공 놓아줍니다.
발등 계속 세우신 상태에서 내 왼쪽 무릎을 들이마시는 숨에 들어 올렸다가 내려줍니다. 이때 내 골반의 움직임도 함께 인지하실 거고 내 아랫복부에 강하게 힘 들어오는 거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반대쪽 진행합니다. 이때 최대한 내 몸통이 중앙에 위치할 수 있도록 동작 진행합니다. 이 동작은 골반의 안정성을 높여줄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골반의 불균형도 함께 맞춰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. 호흡도 함께 진행하시며 동작 진행해 주세요. 공을 무릎에서 빼주신 후에 내 양쪽 무릎 사이에 공을 다시 끼워내시고 스트랩 쪽으로 시선 향해 줍니다. 엉덩이 세운 kneeling 포지션 만들어 주실 거고요. 들이마시는 숨에 고관절 접으면서 힙 힌지로 내려갔다가 내쉬는 숨에 올라옵니다. 네, 고관절 접히는 느낌과 엉덩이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동작 진행할게요. 공은 계속 조여내시며 내 골반 기저근까지 함께 강화시켜 주실 거고요. 팔도 위아래로 함께 움직여내시면서 내 견갑골까지 안정화 만들어냅니다. 공은 계속 무릎 사이에 있고 양손에 짧은 스트랩 잡아주시고 내쉬는 숨에 스트랩 엉덩이 뒤쪽으로 당겨냅니다. 이때 내 몸통이 앞뒤로 흔들리지 않도록 내 키는 계속 커지는 느낌으로 엉덩이 힘 잡고 코어 힘으로 상체 세워냅니다. 스트랩 조금 더 짧게 잡아내실 거고요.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스트랩 당겨내실 때 팔꿈치 뒤쪽으로 밀어내시고 시선도 함께 따라갑니다. 네, 상체 로테이션 만들어내시며 네, 옆구리 힘까지 함께 씁니다. 손바닥 서로 마주본 상태에서 양쪽 팔꿈치 동시에 뒤쪽으로 찔러내면서 내 견갑골과 내 광배 힘까지 함께 사용합니다. 팔 앞쪽으로 쭉 뻗어내시고 고관절만 움직여내시면서 내 골반 기저근과 엉덩이 힘 함께 사용합니다. 이때 리포머는 최대한 움직이지 않습니다. 이번에는 콤비네이션으로 엉덩이 아래쪽으로 내렸다가 올라오신 후에 팔꿈치 뒤쪽으로 당겨냅니다. 네, 상하체의 협응력을 향상시켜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. 다시 스트랩 걸어주시고 상체 바닥 쪽으로 쭉 내려놓으시며 호흡합니다.